네.
크리스마스에 만 명을 찍자고 했는데 이분들이 우리 말을 잘 안 들으셔.
네. <laughs>
자꾸 이렇게 증식이 되고 있어.
<laughs> 여러분 지금 최평님은 진지하게 하시는 말씀 아니에요.
세포 분열 아메바입니까?
그러니까 구독 취소 누를 필요 없어요. 아셨죠?
나 증식 얘기하자 그래.
네.
재산 증식 얘기하자.
그래 재산 증식 어 그래 재산 증식 누구 얘기 누구 재산 얘기하는 거죠?
<laughs> 재산 증식 얘기하자. 어. 윤희숙
윤희숙의 아버지 재산이에요? 윤희숙의 재산이에요?
윤희숙 의원이 아버지가 늘어난 건데,
네.
음.
이게 이게 그 상속을 받으면 된다며.
음,
상속을 받으면 경작을 안 해도 된다며.
그러니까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
아 그래?
음.
어.
아, 내가 아는 척 좀 미리 했어. 왜 이게 어.
그리고 그것도 지금 원래 이제 경작을 하려고 했다라고 얘기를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꼽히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십 년 정도 경작을 하게 되면 또 양도세가 면제된다라는
네. 음.
음.
규정도 있어서 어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잘 안 따지니까.
아 십 년 동안 경작을 하게 되면 그러니까 소작을 시켜도 되는 거야 그거는? 그렇지.
그러니까 국가임대 왜 그거의 이유가 뭐냐면 뭐 다들 아시다시피 농지법 위반은 거의 명, 명백해
아. 음.
음.
보이고 이천십육 년에 땅을 살 때 상을 탈 때 근데 그 이후에 두 번째 그러니까 본인이 경작할 수가 없어서 이 농어촌 공사를 통해서 임대차 계약을 했단
음. 음. 네.
음.
말이야.
이게 굉장히 전형적인 땅 투기의 모습 아닙니까 이거.
위탁 경작을 한 거야. 그러니까 근데 이게 이제 무슨 말인지 지금 혹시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어 본인이 농사를 짓지 않는 한 농지를 가지지 못하도록 하는 게 원칙인데 경자유전이라고.
음. 음. 그거 뭐 네 글자로 뭐라고 하던데 그거? 어 경자유전.
경자유전의 원칙.
음, 음.
어.
근데 근데 이분이 땅을 맡겼단 말이야.
음.
맡기면서 그냥 맡기지 못하고 농어촌 공사를 통해서 위탁을 할 수만 있도록 한 거야.
음. 음. 그러니까 음.
왜 가냐면 이제 예전에 소작이란 말 들어봤냐?
음.
소작 아이 그럼.
어, 어.
음.
예전에
소작의 반대는 뭐야?
어? 대작.
아, 지주 소작. 땅 주인 지주가
대작 대작.
대작,
어.
있고 땅을 부쳐먹는 소작농이 있는
대작은 술 대작할 때
대작 이렇게
거지.
대작이고.
대작.
어.
그러니까 소작을 한다라는 그런 표현이 안 좋은 게 예전에 얘기한 것처럼 지주들이 좀 횡포가 많았잖아.
<laughs> 네. 음. 음.
그리고 뭐 폭리를 취할 수도 있고 땅 빌려주면서 그런 걸 막는 것도 하나가 있고 그걸 통해서 투기하는 걸 막는 것도 있는데 근데 이분이 농지법을 두 번째 위반한 게 위반한 걸로 보이는 게 두 번째 위탁을 할 때는 농어촌 공사를 통하지 않고 직접 음.
음음음음. 그렇죠, 그렇죠. 음.
계약을 한 거야.
음. 아 그 거기 소작 농들하고?
어, 계속 취하고 일하시는 분하고
음.
음음.
소작농이라고 하면 안 되지 그분은.
왜?
옛날에 소작이라는 표현을 썼지 지금은.
소작하시 소작하시는 농부분인데 소작농이 아니야?
소작농이 옛날에 그 땅 주인이야.
어.
응.
아, 아 진짜?
어.
원래 원래 옛날에 주인인데 아버님 때 팔았다고 하지.
아. 어.
맞아, 맞아. 응.
어 근데 그렇게 하면
어. 음.
주인 집이야.
어떤 효과를 볼 수가 있냐면 이건 몰라. 그냥 법적인 효과를 얘기하는 거야.
음.
그 윤희숙 의원의 부친이 그걸 생각했는지 나는 모르는데 농어촌 공사를 통하지 않고 위탁을 맡기면 이게 법적으로는 위탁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잖아.
음. 그러네.
그렇잖아. 그리고 십 년이 지나서 상속을 시키거나 양도를 하게 되면
어. 어. 어.
세금이 면제돼.
세금 감면이 혜택이 있단 말이야.
응.
그걸 노린 거 아닐까라는 의혹도 나오는 거지.
어.
음.
근데 그렇게 치 어.
그걸 알 수가 없지 뭐.
그렇게 치밀하게 돈을 벌면서 그걸 안 노렸을 리가 있나?
아니 어쨌든 어쨌든 그런 생각도 해볼 수가 있고 또 그리고 네가 말한 것처럼 결국에는 상속을 받게 되면 뭐 윤희숙 의원이 돈을 벌게 되는 건 맞는 거지 뭐.
음. 음. 그렇지.
음.
그 땅을 받았다면 만약에 탈 없이.
음. 자.
근데 윤희숙 의원의 아버님의 심리 분석을 해보면 이건 우리, 우리 이 프로그램의 특성이지만 우리는 인간을 바라보잖아.
어 또 빙의 들어갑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음.
인간주의 원칙을 가지고 있잖아요.
언제부터 그런 원칙이 있어?
근데 이 아버님이 그렇게 뭐 십 년 후에 세금 감면을 위해서 농어촌 공- 공사를 빼고 직접 계약하고 이렇게 치밀한 분 아니에요.
있었다 해 그냥. 그, 어. 네. 음. 음. 어.
이분이 그냥 그냥 돈을 모으다 보니까 이렇게 보니까 뭐 한 팔억 정도가 있는 거야.
어. 어. 이쪽 주머니에서 팔억이 나왔어.
네, 팔억이 있어.
어, 어,
그 이거 가지고 뭘 좀 투자해 줬으면 좋겠는데 나중에 좀 불어날 걸로 신문을 보다 보니까 어, 세종시에 건물값이 비싸지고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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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그 세종에 건물 하나 팔억이면 사겠지.
음.
서울에서 팔억으로 무슨 건물을 사요.
서울에서 팔억이면은 방 한 칸 사기도 힘들죠.
어, 어, 그러니까 미니,
어.
아파트는 사.
미니 건물도 한 오십억 있어야 되고 막
뭔 소리야.
어, 어.
대출 끌어와야 되고 힘들어.
강남에 방 한 칸 사면 딱이야.
아, 강, 누가 꼭 강남에만 살아야 되냐?
그래서 세종을 한번 내려가 보신 거야.
좀 이따 이게. 어.
건물이 있다고 해서.
어, 어, 어.
근데 건물을 보러 갔는데 또 다른 얘기가 들리는 거야.
음, 아, 땅이 좋대더라.
산단들이 막 생기는데 여기 농지를 좀 사두시면 나중에 농지가 이게 또 이제 주택지로 바뀌거나 또 이제 산단이 세 개나 있어.
음, 음. 어. 금싸라기가 된다. 어. 음, 음.
그럼 거기가 뭔가 이 저 부대 시설들이 들어오는 땅으로 바뀌 용도 변경이 된다고요.
음.
그럼 확 오르는 거잖아.
음.
이 건물보다 땅이 더 좋은데요. 그러니까 어, 땅이 좋네요. 그 얼마나 있어요? 한 삼천 평 있네요. 아, 그거 삽시다.
음.
즉흥적인 분이야.
아, 팔억 정도를, 팔억 정도는 그냥
팔억을 팔억 정도를 그냥 쾌척해서 건물 살까 땅 살까.
음.
이제 그리고 귀가 좀 얇으셔.
그 형 말에 따르면 윤희숙은 여기에 아무런 영향을 끼친 게 없다?
아, 지금 지금 여기까지 얘기한 바로는 이 따님은 등장하지 않지.
어. 어.
어쨌든 누가 그 정보를 줬는지 모르지.
몰라. 그냥 복덕방 가서 들었을 수도 있고.
아직은 모르지만 어, 그게 부동산 중개인인지 뭐 정말 신문인지 아니면 길에서 만난 제삼의 도사인지 어, 길 가던 스님이 저기를 사라 뭐 이럴 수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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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니까 이건 어디까지나 윤희숙 의원의 아버지의 말을 해석해 봤을 때 이렇게 들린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래서 이 저 지금 우리 양 변호사가 나쁜 사람을 만들고 있잖아.
최평님이 그렇게 생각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네.
어, 이 저 공사를 끼지 않고 계약을 해서 십 년 후에 양도세 감면을 자신이 농사를 짓지 않고 아니 팔십 노인이 힘든데 농사를 꼭 지어야 됐겠니?
그럴 수도 있...
생각을 해봐. 계단식 논인데.
그래.
아니 힘들면 요양원 들어가면
그래, 나.
어.
되지. 뭘 굳이 농사를 짓고 땅을 사.
야,
음.
왜?
그렇게 저기 그 자력이 자산이 충분하신 분이 왜 요양원을 왜 들어가?
요양원 요즘에 비싼 데 많더만.
어휴, 실버타운이 다
아, 비싼 데도 있어?
그 이영자가 들어가고 싶다는 데 있잖아.
비싸죠. 어.
그래 들어가면 돼. 호텔처럼 지낼 수 있대 평생.
아, 요양원이란 얘기를 들으면 나는 요양병원밖에 생각이 안 나서
거기가 이 건대 앞에.
아 요양병원도 아 그러고 보니까 <laughs> 야
갑자기 윤, 윤 장모님 <laughs> 생각이 나서.
아니 아니.
여기저기 많이 걸지 생각 아니 뭐, 뭐 꼬리에 꼬리를 물고 뻗어나가네.
아, 근데 근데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뭐 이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게 결국에 윤희숙 의원이 본인은 진짜 나는 왜 지난주에도 두 번째 기자회견 하면서 그때도 그렇게 막 성질을 내가면서
응. 응. 음.
음.
나 <laughs> 나 왜 승질 냈는지 알 것 같아.
아니 의혹을 제기하면 의혹을 제기한 사람들 다 물러나라고 이재명 지사도 물러나고 또 김어준은 왜 걸고 넘어지는 거야.
<laughs> 음. 김어준. <laughs>
아니 김어준이 한 얘기가 뭐였냐면 김어준 공장장이 한 얘기가 아 이게 이상하다.
네. 음.
일단 이혼해서 혼자 살고 있는데 왜 친정아버지라 그러냐.
음.
음, 음.
음.
그리고 이 인터뷰한 내용을 보면 그런 생각이 들 수 있는 게 아버지하고 어머니가 두 분 다 다른 언론하고 인터뷰를 하면서 투자 목적이 있었다라는 얘기도 했잖아.
음.
그리고 이런 내용도 나오거든.
음음음.
그 그거 소개시켜 아까 했던 그 땅 지금 직접 경작하시는 분은 아버지가 와서 이렇게 땅 보고 그날은 세종시에 있는 딸네 집 간다 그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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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세종시에 윤희숙 의원이 살았잖아.
그렇지.
근데 정말 물론 가만히 좀 있어.
그러니까 속단하지 마라.
이씨.
속단하지 마.
가만히 있어 좀.
딸이 여럿이 있을 수도 있다고.
얘기 안 끝났어.
우리가 아는 딸은 둘인데
둘이야 둘.
네.
왜 둘이라고 확신해?
뭐 그러면 뭐 배다른 자식이 있다거나 뭐 이런 거야?
아니 뭐 그 내가 그 그럴 수는 없지만
아 얘기 좀 딴 데 가지 말고 자, 얘기 좀
어
옛날
끝내자.
어.
어르신들은 자식이 많을 수가 있어요. 그걸 자꾸 파면 가족사가 복잡해져.
그래서 짜증 낸 거야 윤희숙은? 안 그래도 지금 가족사 아파 죽겠는데 왜 건드리냐 이런 거.
뭐 그럴 수도 뭐 여러 가지.
야, 좀 얘기 안 끝났다고.
아 왜? 왜? <laughs> 아 미안해. 이쪽 지금 재밌 재밌어 가지고. 어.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러면 두, 물론 딸이 둘이 있긴 하지만 윤희숙 의원도 세종에 살고 있었고 더더군다나 아니 이 양반이 또 KDI 근무도 했잖아.
네. 음.
음.
음음.
그리고 서울대 나와서 경제 전문가잖아.
음.
그렇지.
그러면 아무리 공인중개사 내지는 뭐 지나가는 스님이 점지를 해줬다 그래도 한 번쯤은 물어볼 수도 있는 거 아니냐는 거는 그게 맞다 틀리다가 아니라 그냥 공장장도 어쨌든 뉴스 뉴스는 아니고 언론인데 물어볼 수 있는 거잖아.
음. 음. 음.
음.
그렇지.
그걸 얘기를 했다고 그거 만약에 무혐의면 다 사퇴하라고 하는 게 그래서 왜 화를 내 그렇게까지?
아 윤희숙은 지금
아니 화, 화가 나는 이유를 심리분석을 짧게 해줄게.
또 뭐 네.
왜냐면 아빠가 딸을 안 믿어. 경제학 박사인데. 지금 서울대가 아니고 컬럼비아대 박사인데 KDI 우리나라 최고의 국책기관이 있었는데 아빠가 땅 산 것도 얘기를 안 해주고 나중에 알고 화가 나 있는데 어 근데 공장장이 자꾸 몰랐을 리가 없겠, 없지 않겠는가 이런 얘기를 하니까 진짜 몰랐다고 그러고 화가 난 거 아닐까?
네. 나 무슨 얘기하는지 알겠는데 형. 네. 그러니까 왜 우리 아빠는 나 몰래 땅을 사서 땅값이 저렇게 올랐는데. 어어. 아 형 말에 따르면 윤희숙은 죄가 별로 없네?
몰랐지.
아니 실제로
응.
네. 네.
법적으로 그다음에 이제 그날 공수처 그날 두 번째 기자회견 관련해서 얘기를 하면 법적으로는 사실 윤희숙 의원이 나는 뭔가 저촉될 게 나오긴 어렵다라고 봐.
네.
구조적으로 뭔가 문제를 일으켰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그러면 종이에 써가지고 <laughs> 이 땅 사세요.
음. 음.
<laughs> 개발 계획이 있어요.
음.
이랬을 리는 없잖아.
음.
이건 모르는 거지만
당연하지. 아니 원래 부모님들은요 핸드폰 하나 바꿀 때도 꼭 자식들한테 얘기를 해요.
어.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자꾸 몰아가지 마.
기본적으로.
그러면 윤희숙 의원이 또 화내.
우리 엄마는 그러더라고.
음.
아니 그리고 그 양반이 화내는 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아까 니네 엄마하고 니네 엄마가 팔억 있으셔?
<laughs> 나도 화내.
너 팔억 있으셔?
우리 엄마?
그래. 땅 살 돈 팔억 있어?
팔백 정도 있으실 거야 아마.
그러니까 끼지 마.
<laughs> 네. 알았어 그래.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이 그 걸릴 가능성도 많지가 않고 두 번째로는 그 아버님 편지를 들고 가는데 아버님도 참 신기하신 게 아 왜 자꾸 또 출가 외인이라 그래 아버지도.
음. 음. 음.
음.
딸은 친정아버지라고 그러고 아니 딸 혼자 살고 있는데 딱하게 왜 자꾸 출가 외인이라 그래.
아, 그러니까 부녀 사이가 안 좋을 수도 있다고.
아 진짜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진짜 부녀 사이가 안 좋은 것
자꾸 파지 마. 어. 그래.
아니 물론 물론 지난주에 내가 그 얘기는 했지.
같다. 아니 이혼했다며. 이혼했으면 다시 자기 딸 아니야? 음. 어.
굉장히 중요한 변명거리 하나를
음.
음.
이 윤희숙 의원이 아버님의 변명거리를 날려버렸다.
음, 아, 그런 얘기.
농지법 위반을 회피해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딸이 거기 있기 때문에 내가 이 땅을 산 것이라는 얘기를 하면 참 좋은데,
나 화장실 간 동안 되게 중요한 얘기
연고지로.
어
했더라.
연고지.
근데 아버지가 아 딸이 나는 몰랐어요 하니까 아버지 입장에서 되게 당황스럽겠지.
어. 어.
음.
출가 외인하고 싶었겠지. <laughs> 갑자기 그래서 그랬을까?
음.
<laughs> 모르는 애야.
어 아무튼 <laughs> 생각하니까 되게 어이없는 상황이 된 건데 아무튼 그래서 지금 어차피 수사에서는 그게 밝혀지기 어려운 구조야.
<laughs> 그렇지. 어. 음.
실, 진실을 몰라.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뭐 사법적인 체, 처벌을 제대로 받을 수 있는 확률은 그렇게
음, 음.
확률은 높죠.
높지 않다는 거고.
그러니까 근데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왜 윤희숙 의원에 대해서 얘기를 하냐면 뭐 임차인도 아니면서 임차인 겸 임대인이면서
네. 음. 음. 음.
그렇지.
음.
국회에 나와가지고 나는 임차인이다
임차인입니다.
어.
이러는 바람에 그것
그리고 그걸로 엄청난 그 지금까지 일, 뭐 초선이죠, 이 사람이.
어
초선이에요.
어, 초선 의원 치고는 엄청난 스포트라이트를 받았죠.
초선인데 대선 후보까지 나와버렸잖아.
음.
언론에서 막 뛰어든 거 아니야.
음. 음.
그러고 나서 사실 알고 보니까 특공으로 이 주택 분양 받아가지고 시세 차익도 이억이나 나, 이억인가 남겼다면서.
음, 음, 음.
음.
그러면서 왜 이렇게 억울한 사람처럼 임차인처럼 얘기를 하냐고.
이억 사천 남겼지.
자, 오케이. 그럼 됐고.
음.
자, 그러면 우리 또 이 빙의 심리학 전문가, 물론 당연히 사자입니다, 여러분.
네, 네.
이 저희 정론이 아니에요.
음.
사자예요.
근데 듣다 보면 일리가 있지.
사자. 아, 듣다 보면 일, 이는 있어 항상.
음.
근데 이 삼, 사까지는 못 가더라고.
네.
어, 일, 이는 있는데.
십까지 갈 수 있어.
어, <laughs> 어쨌든 우리 최평님께서 자, 윤희숙은 왜 짜증을 내었는가?
점프업 하자. 음. 음. 아니, 그러니까 왜 분노하는가, 왜 짜증내는가인데, 아니 생각을 해보면 화나고 짜증나는 게 너무 당연하지.
음, 음, 음. 왜, 왜 당연하죠?
어?
왜?
그냥 재산이 드러나는 건 싫은 거야.
아, 내가 얼마나 갖고 있는지 사람들이 몰랐으면 좋겠는데.
어. 그리고 지금 나는 이 짜증과 분노에는 굉장히 중요한 지금 건트리거가 하나 숨어 있어요.
어. 건트리거요.
어.
총에 방아쇠요.
방아쇠가 당겨지면 큰일이 나.
네. 네. 왜?
지금 이 윤희숙 의원은 상당히 이 절친 동료들에게 비난의 대상이 돼 있어요.
네. 음.
뭐 국민들이 짱돌을 던지고 욕을 하고 이런 건 뭐 공인이라면 늘 겪는 일이야. 초선이니까 익숙하진 않겠지만 심지어 뭐 이상민 의원 지금 저 민주당의 경선 선관위원장이거든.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아, 그건 됐고. 딴 데로 새지 말고.
근데 이렇게 문자 폭탄이 오기 시작했어요. 뭐 이런 게 이제 정치인들은 다반사잖아.
어. 그치, 맨날 받는 거지.
근데 뭐냐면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이너 서클에서 내가 배척당하면 굉장히 분노하게 된다고.
음. 음.
뭐 국민의힘?
음.
상류층에서. 그게 아니라 KDI.
어. 아.
윤희숙 의원 때문에 하나는 아버지가 모르고 그냥 혼자 하고 딸하고는 관계없다고 했는데 수사에서는 안 드러난다 그러는데 지금 왜 윤희숙 의원은 그 당시에 세종시에 살았나?
네. 음. 음.
국책연구기관의 연구위원이야.
그렇지.
직원이에요. 월급 받는.
아, 약간 설득력 있으려고 그런다 지금.
어.
아니 뭐 끝까지 들어봐야겠어.
그러니까 이 케이디아이에 근무하느라고 세종시에 살았고 특공을 받은 거야. 그 아파트를 특별 공급을 받아서 차익이 이억 사천 실현된 거야.
어어어. 네네네. 그렇죠.
이억 원대를 샀다가 사억 원대 팔았어요.
어. 음.
근데 아버지는 그 인근의 땅을 샀는데 딸하고는 뭐 이거 저 논의가 없었다.
본인 말에 따르면.
어, 얘기가 없었다.
네네네네.
그러니까 맨날 이렇게 출근하러 지나가면서 보는 땅이 자기 아빠 땅이라 나중에 자기 땅인데 모르고 살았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응. 어. 어.
아, 나 부럽다.
어.
어, 그렇지.
우리 집에 전화해봐야겠다. 혹시 그런 땅 없나?
야, 진짜.
야, 저 계단식, 어, 골프장 만들면 좋겠네.
어.
근데 자기 땅인 거지.
그래. 알고 보니까 내 땅 될 거였어.
나중에 미래의 내 땅이야.
어어.
근데 왜냐면 나는 케이디아이가 중요해. 직장이.
어.
케이디아이는 국책연구기관이고 주로 경제학자들을 모아놓고 이 유학 갔다 오면 나라에서 녹봉을 주고 이들에게 이제 뭔가 여러 가지 보고서를 내게 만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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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양해, 분석 보고서.
음.
근데 이제 윤희숙 의원은 재정복지 전문가야.
네.
재정복지 담당이야.
음.
그래서 예비 타당성 검토를 했다.
어.
이건 내 업무 아니다.
어어.
그건 접속해서 볼 수 없었다. 그러면서 KDI 원장에게 접속 기록 다 공개해 주세요.
어.
근데 KDI 근무를 해보면 접속해서 정보를 얻는 바보 멍충이는 없어.
어. 어.
뭐냐면 담당 박사하고 밥 먹으면서 얘기 들으면 돼.
그치, 그런 정보가 진짜지.
아, 이렇게 엘에이치 직원이 뭐 접속해서 보고 정보를 빼냈나?
어. 어.
그 담당자한테 야, 막걸리 한잔 하자.
아니지, 아니지. 어.
야, 저기 제삼 기 신도시가 지금 세워지는데 말이야.
어.
한 오 년 후면 땅값이 뜨겠어?
야, 잠깐만.
그래서 넘어가.
다
어.
그럼 지금 KDI 전체를 의심하는 거야?
입과 귀로 오가는 거지.
그런 거 같은데 약간 지금.
그래서 국민들이 엘에이치처럼 KDI 전수조사해라 그러니까 케이디아이에 일하는 사람들이 화들짝 놀란 거야.
어. 어. 어.
왜?
아.
윤희숙 때문에 지금 우리가 지금 개털리게 생겼네?
저 쌍 어 어어어어 아, 아 짜증이 났구나.
아, 짜증이 난 거야 지금.
아니,
어.
어.
학자들이라며.
어.
어?
학자들이 모여있는 데라며.
학자라고 돈 싫어하겠냐?
아, KDI 출신을 얘기해 줄게.
어. 어.
음, 음,
자, 유승민 전 의원, 대표적인 KDI 출신이에요.
음. 나.
이혜훈 전 의원,
어.
음,
서초갑의 윤희숙 의원의 지금 전임자예요.
오.
음.
후배에게 물려준 거야.
어어어.
서초갑 주민들이 똑똑해. 그래서 야, 이혜훈 의원이 경제 전문가니까 부동산 문제 잘 해결하네.
어. 음. 음. 음.
그럼 우린 다음 의원도 부동산 전문가, 경제학 박사 뽑아와.
아. <laughs> 아.
오, 윤희숙이 이혜훈 후배네?
아. 잘해 먹고 있었는데. 어.
뽑아. 그래서 이제 막 이제 이번 국회의원 된 거 아니야, 서초갑에서.
어.
근데 지금 이게 이걸 자꾸 돌려주겠다 그러니까 네가 해!
어. 어어.
그러는데 주민들이 의원직을 자꾸 사퇴하려고 하는 거지.
어. 어.
자, 그러면서 KDI 출신들이 두 군데로 가요.
어디, 어디?
그러니까 박사학위를 받고 한국에 와서 대학의 교단, 교수직을 못 잡으면 연구위원으로 논문 열라 써서 실적 만들고 좋은 대학을 잡아서 가.
네. 음. 음. 음.
KDI 출신들이 그래서 유수대학의 경제학 교수로 간다고요.
네.
또 하나는 어 나는 아카데미가 안 맞아.
어어.
이 현실 연구가 좋아. 그럼 누가 되냐면 금융기관으로 가서 모피아의 일원이 돼요.
어. 어.
아, 실제로 이 박근혜 정부 때, 뭐 엠비 정부 때 경제부총리 KDI 출신 많았어요.
아오. 어. 어. 어.
그럼 이들이 이런 경력을 보라고 선배들 이 대학의 한무대기, 금융권의 한무대기,
어. 아, 그러니까 그게 이렇게 막 골 사회 그 상위층에서 막 골든 라인을 형성하고 있었는데
주로 대한민국의 돈줄을 쥐락펴락하는 라인이지.
아, 돈맥을 막 쥐락펴락하는 애들.
야, 그러면 엘에이치 정도라면
네.
엘에이치는 저 하층민이야.
애들 장난이지. 아, 그냥 조그만.
엘에이치는 실무를 뛰는 친구들이야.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조폭으로 보면은 그 행동대 그, 그 골목에 가가지고 시장 상인들 삥 뜯는 수준이고 여기는 그러면 케이디아이는
어, 어, 행동대원. 어, 어. 그러니까 한국개발연구원 KDI, 그냥 말 그대로 쉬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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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Korea Development Institute인데 여기는 예로부터 대한민국을 개발하는 싱크탱크라고 자부해온 조직이죠.
아, 뭐 천구백칠십,
아,
싱크탱크.
천구백칠십 년대 강남 개발처럼 어, 어,
아니 그렇죠. 케이디아이는 우리는 두뇌고 엘에이치는 저 손발이야.
발톱 손톱 정도 되지 않을까?
어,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의사결정을 하고 마스터 플랜을 짜야 뭐 신도시도 생기고 산업단지도 생기고 뭐 무슨 뭐 저 도시 세종시가 행정복합도시가 되고 이런 거지.
어, 음, 오, 오, 어, 아,
야, 그러면
음.
음,
거기 있는 사람들이 나쁜 마음을 만약에 먹고 나는 의심하지 않아.
음, 음. 어.
어.
순수하게 공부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네, 그렇지, 그렇지.
아, 정말 형은 의심하지 않아?
경제학자들이고 나는 의심하지 않아.
아, 의심하지 않아?
아니, 아니 나도
의심하지 않는데
어, 알았어, 알았어.
의심 안 해.
의심하지 않는데
아, 나도 의- 아, 뭐 나만 의심하는 거 같아. 나도
어.
의심, 의심하지 않는데
의심 안 해. 나도 의심 안 해.
<laughs> 어.
우리 모두 의심하지 않아요, 여러분.
그분 그분들이 만약에 만약에 나쁜 마음을 먹으면
네. 어, 어,
음.
큰 그림을 그리고 이거는 단순하게 뭐 도로 어디 뚫리고 이런 수준이 아닌
어.
아유, 그런 수준
거잖아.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에요.
여기 뭐 도,
그러니까 무슨 정경심 교수가 코링크 피를 장악해서 무슨 뭐 신호등 뭐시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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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유,
해서 뭐 몇억 뭐 매출을 냈다고
그러니까 애들 장난인 거지, 그건 그냥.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몇십억? 어, 이런 거 아니야.
어, 어.
음.
현 정부에서도 초기에 뭐 크게 잘 되고 있지는 않지만 가로등 얘기나 이런 것들 신재생이라다 이런 게 나왔던 이유 중에 하나가 재생에너지 쪽으로 이 국가가 가야 된다는
음.
어, 어.
거거든.
음,
그 와중에서 이제 뭐 수소차 이런 것도 도입을 한 거잖아.
음,
뭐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김, 어, 문재인 대통령도 파이브지를 처음부터 공약도 했었고 김대중 전 대통령이 그 경제적으로 업적으로 꼽히는 게 초고속 인터넷 사업을 적극적으로
음, 음. 아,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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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지원했다는 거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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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이거 한다라는 거를 거기서 결정하는 거잖아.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나라 전체가 저기로 가 이렇게 가는 거잖아.
어, 산업 구조 하나가 하나는 멸하고 하나는 흥하게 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어, 어. 하나는 흥하고.
어.
아, 그, 진짜 이화 감독의 강남 천구백칠십처럼
앞으로 뭐 오 년, 십 년에. 아, 그런 거예요.
어.
걔네들이 앉아 끼고 앉아가지고 야 이제 다음 세- 그 개발지는 강남이야. 어,
그러니까 이 그때 칠십 년대의 복부인들이 돈을 벌 때는 반드시 누가 끼어 있었냐면 공무원이 끼어 있죠.
음, 그렇죠.
어.
언제나 껴있.
국토개발 담당 공무원이 짚어줘야 이제 그 땅이 오르는 거야.
네. 어.
그러면 그렇게 어마어마하고 큰 일을 하시는 분들이 절대로 삿된 일을 할 리가 없지.
아, 네. 아이 그럼요.
아, 그래서, 그래서 윤희숙 의원이 순수하게 난 케이디아이에서 국가를
네, 네.
음.
음, 음,
위해서 이 개발 연구를 했고
음.
음, 음.
재정과 복지를 연구했고 그리고 이제 국회의원이 돼서 국민 봉사를 하고 있고 아버지야 뭐 그냥 사적으로 사인으로 돈을 벌어서 나중에 딸에게 뭐 몇 억을 주든 몇십억을 주든 주면 좋고 안 줘도 그만인 분인데 문제는 지금 자기로 인해서 KDI 전수조사라는 얘기가 나오니까
네. 음. 관심이 없었는데. 어.
그러니까 내 말이 나는
아.
이거는 심각한 거지.
아니 이게 설득력이 있는 게 나는 지금까지 윤희숙 이랑 윤희숙 아버지랑 왜 이렇게 말이 입이 안 맞지?
음. 음. 음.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 윤희숙 눈에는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구나.
음, 음. 집안에서.
지금 아버지랑 입 맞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어, 아, 지금 팔억에서 뭐 십억 차익 실현했다.
어.
윤희숙 의원이 화를 내면 김, 김어준 공장장한테 왜 화를 냈냐면 세 배를 벌어서 삼십억이 뛰었다.
음.
실제로는 십억밖에 안 뛴 거야. 팔억짜리 땅을 샀는데 오, 육 년 지났는데 겨우 십억 올랐어. 겨우 십억. 근데 라디오 방송에서 대놓고 진행자가 어 이게 뭐 삼십억이 됐어?
네. 아.
세 배 뛰... 이런 씨 이렇게 되는 거지. 화낼 만 하잖아.
그러니 그러니까 나는 정확하게 KDI 계신 분들의 그럴 리가 없기 때문에 전수조사를 명확히 해서 충분히 결백을 입증하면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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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당연하지. 저는 저도 마찬가지로 케이비아이 계신 그 석학분들의 결백을
어, 어, 음,
케이디아이.
빨리 증명을 하시라.
어.
어,
그리고
케이디아이죠. 네,
어, 케이디아이.
그리고 거기는 왜
죄송합니다. 어.
케이비는 깜짝 놀래.
어, 국민은행.
국민은행이 우리 들어오는 거야? 케이비 아니라고.
<laughs> 아, 국민은행 털어봐야 뭐 나오겠어?
케이디.
그러니까 거기는
아유, 다 털면 다 나와 어디든.
어.
왜 재산 공개도 안 하, 재산 공개도 안 했잖아.
음.
재산 공개 안 하지.
알지.
재산 공개도 안 했어 케이디아이는.
어.
재산 공개 대학 세상도 아니었다는 거 아니야.
어. 대상도 아니래.
음,
그러니까 오죽하면 재산 공개도 안 하겠어.
어. 음.
음. 그래.
필요도 없는 거지.
어.
그분들은 결백하시니까.
아. 워낙에 결백하신 분들만
어.
그러니까 <laughs> 굳이 뭐하러 공부만 하신 분들인데
모아놨으니까. 아. 아.
그럼 그럼 그럼. 음.
왜 웃냐? 이상한 놈이네?
<laughs> 아니 잠깐 머릿속으로 내가 KDI 직원이면 어떨까라는 상상을 해봤거든.
어. 어.
헉, 너무 행복한 거야.
<laughs> 이
음.
<laughs> 어.
기회에 학자로서의 순수함을 입증할 수 있기 때문에.
얼마나 내가 그동안 얼마나 그 어떤 그런 어 물적인 욕심 없이
어, 어, 어.
그럼 좋은 기회가 온 거야.
살아왔는가를 증명할 수 있는 기회잖아. 그리고 KDI 들어갔다는 건 그게 증명됐다는 얘기잖아.
그렇지.
어. 그러니까 전수조사 같은 거 해도 전혀 두려울 게 없겠지. 그렇지.
별것도 없어. 근데 진짜 그럴 것 같아.
어. 음. 아 지금 뭐 의견이 뭐 난리가 났어요. 엘에이치가 푼돈으로 보이기 시작했다. 큰일 났다.
아. <laughs>
<laughs> 엘에이치 직원들이 대충 얼마씩 벌었어요?
그때 많이 나온 사람이 일곱 여덟 명 모아가지고 오십억 정도 투자했다.
음.
맞아, 맞아, 맞아.
이런 정도가 최대하였어.
아, 일곱 여덟 명이 모아서?
그것도 그것도 그
모아서.
어.
어, 어, 그렇지.
인근에서 대출을 엄청 땡겨서. 어.
아이고.
그러니까
근데 대출을
어.
이분들은 그냥 음.
땡겼다는 것 자체가 비난을 받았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근데 대출을 땡겼다는 사실은 자기한테 그 수중에 그 돈이 없었다는 거잖아.
어.
그렇기도 하고.
그러니까 국민들이 그렇게 분노를 했는데, 그 국민들이 그렇게 분노를 했지만 알고 보면 이제 그 미공개 정보를 가지고 남들보다 몇억 몇십억 더 벌겠다고 아둥바둥.
야, 이거 완전 흙수저들이네. 어. 어. 음. 음.
어쨌든 그것도 투기 의혹 불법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왜냐하면 이제 그거는 그 공익을 위해 봉사해야 될 사람들이 사익을 취했잖아.
음. 어.
이게 우리가 늘 얘기하는 국가를 경영하라고 맡겼더니 엠비 같은 분들이 이거를 이제 사적 이 어떤 재산 증식의 수단으로 쓰잖아.
그러니까. 어, 니네가 해 먹어? 응. 음.
그러니까 그런 거를 우리가 너무 싫어하는데 지금 엘에이치는 행동대원인데 싱크탱크는 잘했겠지.
아.
음, 잘했겠지.
아.
그리고 지금 얘기 나오는 이제 구별을 해야 될 게 산업단지가 두 개가 가까이 있는데 윤희숙 부친의
잘하셨겠지 당연히. 어. 음. 음음.
사실은 세 개야.
땅 측에 세 개?
세 개야.
하나는 문제가 됐던 거는 국가산업단지고 하나는 일반 산업단지라서 일반 산업단지는 예비타당성 검사는 안 하거든.
음. 음.
조사를 안 하거든.
음, 음.
음음음음음음.
근데 그것도 생각해보면 예비타당성 조사를 안 한다는 것과 그 지역 전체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그리는
음.
음.
거는 별개 문제야 사실은.
음.
그러니까 지역이 어떻게 된다라는 말 나오는 것 자체가
아. 음음. 네.
음.
시, 흔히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밥 먹으면서 우리도 방송 마이크 꺼져 있는
어.
그렇지.
동안에 온갖 얘기 다 하잖아.
뭐 우리 뭐 핸드폰 산 얘기 뭐 이런 거 하잖아.
지금 잠깐 긴급 공지가 떴다.
잠깐만요. 여러분 지금 버퍼가 걸렸다는 말이 있는데 잠깐 나갔다 들어오시면 해결된다고 합니다.
음.
오늘 유튜브가 전체적으로 버퍼가 좀 있네요.
아, 우리 방송만 그런 게 아니라 어, 나갔다 들어오면 괜찮다.
오늘 아침에 제가 볼 때도 버퍼가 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잠깐 나갔다가 들어오시면 괜찮아요.
어. 그 나가시는 김에 구독도 취소를 좀 해주세요.
아, 하지 마!
네. 아, 나가는 김에 아 그냥 가버려.
<laughs> 이미 넘었어 이미. 아, 하지 마.
가라고. 우리 방송 듣지 마세요.
야, 좀 방송에서 예의는 좀 지키자.
자, 지금
그게 뭐 하는, 뭐 하는 짓이에요.
아, 예, 그렇지, 그렇지. 예의.
진짜 아니 이 형이 할 말 다 한 다음에
아, 하여튼
불안해 죽겠어.
이 형이 예의 지키라 그러면 그게 지킨 거야? <laughs> 하기 전에 했어야지 그러면.
내가 하기 전에 어떻게 하냐. 여기 무슨 말을 내가 내가 케이디아이야?
아 지금 몇 년 친구인데 그거 하기 전에 타이밍을 몰라요.
어떻게 예측을 해?
아니, 그러니까 이런 거야. 내가 양변의 마음을 다 읽잖아.
아 그리고 우리 버퍼 걸리니까 재밌는 댓글이 케이디아이가 공격 들어왔다.
어. 어. 아, 케이디아이의 D가 디도스구만.
어!
어, 디도스.
어 디도스.
코리아 디도스 attacker야.
어.
하여튼 그래서
어.
어.
자, 어, 영일이 형 사퇴 처리는 안 하겠죠? 민주당에서.
아, 지금 그런데 그런데 민주당 내에서도 깔끔하게 사퇴 처리를 받아줘라.
민주당에서 사퇴 처리 해주면 도와주는 꼴 아닙니까? 어. 네. 아.
이런 목소리도 꽤 나오고 있어요.
있죠, 있죠, 있죠.
어.
예.
어, 동료 의원이 진정성을 가지고 사퇴하겠다고 하는데 우리 다수 동료 의원들이 그 사퇴를 막는 건 너무 가혹한 거 아니냐.
음. 음. 음.
그 동료의 마음을 받아줘야 하는 거 아니냐.
음. 어.
그러면서 그 중요한 얘기를 했어요.
음.
뭐냐면 민주당 내에서도 앞뒤 재고 봐주고 하지 말고 윤희숙 의원을 사퇴시키고 깨끗하게 민주당 내에서도 나중에 수사하고 있잖아요.
음. 네네네네. 어. 음.
이 국가수사본부 내에 특별합동수사본부가 만들어져서 엘에이치 전수조사부터 탈탈탈탈 하고 있고 지금 이제 국회의원도 국민권익위에서 수상하다 그런 사람들만 수사 의뢰를 한 거잖아.
음. 음. 음.
민주당 열두 명, 국민의힘 열두 명, 지금 열린민주당 한 명 이렇게 해서 이제 그래 봐야 스물 이제 다섯 명인 거죠.
음음. 네네네네. 음. 네, 스물다섯 명.
스물다섯 명.
네네네.
그럼 여기서 지금 예를 들면 우상호 의원 농지법 위반 혐의는 무혐의다.
음.
공소시효도 지났고 그다음에 본인이 경작했다.
음. 음.
매일 하진 않지만 뭐 한두 주에 한 번씩 가서 했으면 어 그렇다면은 이제 여기서 유죄 혐의로 검찰에 넘어가서 기소되는 사람 그리고 유죄 판결을 최종적으로 받는 사람들은 다 국회에서 쫓아내야 되는 거 아니냐.
경작한 기록이 영상으로 남아 있어요. 네. 음. 음. 근데 이게 어.
아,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선출직이라고 해도 공무원이잖아.
음,
그러니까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비위 혐의 의혹을 받고 있을 경우 사표 안 받아주는 게 원칙이야.
선출직 공무원이지.
그, 그 검사도 마찬가지잖아요.
당연히 그렇지.
음, 음,
검사가 사표를 낸다고 그냥 나갈 수 있는 게 아니거든.
그 자리에 있으면서 책임져야 될 부분들이 뭔지를 명확하게 한 다음에
음.
음,
그렇지.
사표를 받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내가 뭔가 비리를 저질러 놓고 어, 걸리겠다 싶으니까 사표 던지고 나가고 이런 거를 그냥 내비두면
음,
막자는 거야. 그게 그게 법의 취지고.
당연히 안 되죠.
그리고 윤희숙 의원 같은 경우는 되게 되게 희한한 게 뭐냐면 본인은 명백하게 결백하다고 하잖아.
어. 게다가 선출직이잖아. 음.
음,
음.
그럼 왜 그만둬?
그럼 왜 그만둬?
그러니까 나 기분 나빠서 그만두는 거야.
어.
이건 아니잖아.
그거 그러면 안 되지. 그러니까 이게 어.
그럴 수 없고 그다음에 그 금요일날 발표하면서 또 귀에 들어왔던 게 공수처 가서 수사받겠다고.
어.
음.
공수처 수사 대상이 아니야.
아니라는 거 본인도 알고 있어.
그러니까 왜 그런 얘기 그런 얘기를 그러니까 사실 나는 이 일 자체가 처음에 일 차 얘기를 했었을 때는 아버지가 농사지으려고 했다라는 식으로 본인도 모르고
어. 음.
음.
했다라고 얘기를 했어.
음, 음.
그러면 아 내가 몰랐습니다라고 해버리면 끝날 일이야.
음.
근데 왜 자꾸 그렇게 목소리를 내면서 막 진짜 다 같이 어 너도 그만두고 나도 너도 그만두고 해가면서 흥분하느냐?
음. 어.
어?
이거 어제 제가 저 어제 제가 해시태그 녹화하고 왔잖아요.
어.
음.
정준희 교수의 분석을 제가 지금 미리 스포를 좀 해드립니다.
어.
어, 거준희.
여기 해시, 어. 아, 이거 교, 교수님 보면 안 되는데?
거준희의 분석.
<laughs> 교수님 죄송합니다.
안 봐.
조금만 써먹을게요.
걱정하지 마.
어.
네.
걱정하지 마.
지금 윤희숙 의원은 언론을 내가 컨트롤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있대.
음. 음, 음.
어.
그러니까 처음에도 나는 임차인입니다, 임차인입니다 몇 개 워딩 던져가지고, 근데 얘가 그냥 윤희숙, 윤희숙 의원이 던진 데서 끝난 게 아니라 언론들이 그걸 받아서 졸라 빨아줬잖아.
어, 주먹을 확 빨아 당겼어. 음.
그러면서 자기는 쭉쭉 큰 거 아니야.
음.
그러니까 이번에도 언론들이 내 편을 들어줄 거라는 강한 확신에 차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야.
음, 음,
거야.
그게 뭐 별다른 분석이라고 무슨 비밀처럼 얘기를 하냐.
응? 그러니까 내가 그 별거 아닌 것처럼, 별거 아닌데 그냥 큰 것처럼 얘기한 거지.
음. 어.
그러니까 별거 아닌 걸 왜 큰 것처럼 안 봐도 뻔해요.
진짜 중요한 내용은 여러분 해시태그를 보셔야 돼요.
정준희 교수 어차피
<laughs> 해시태그를 보셔야 됩니다.
이거 지금 피피엘 들어온 거야?
언론학자이기 때문에 그, 그런 그런
나 <laughs> 어제 정준희 교수한테 오만 원 받았어.
응.
<laughs> 잘했죠 교수님?
그런 정도의 분석이 나온 건 당연한 거고.
네. 음.
그래. 근데 한 가지 간과한 게 뭐냐면 또 언론의 속성이 언론의 속성이라고 하는 게 아무리 네가 한 표현대로 이제 이게 되게 비속어라서 좀 쓰기가 그렇지만 빨아줬다는 표현이 언론인들은 다 많이 기자들은 늘상 쓰니까 빨아줄 거냐 져줄 거냐 이런 식의 표현을 써요.
네. 음. 음. 빨아줬다고? 음. 아, 그럼요.
나도 그 얘기를 들으면서 컸지.
음.
근데
음.
에이, 썼겠지.
음.
근데 그거를 했다고 치더라도 어제까지 그랬다고 치더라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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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순간 돌변하잖아.
음.
뭔가가 문제될 거 그다음에 사람들의 관심을 끌만한 게 잡히잖아. 절대 뒤도 안 돌아보고 물어뜯어.
아, 그건 뭐 당연한 얘기인데.
그러니까 그거를 분석이라고 할 것도 없고 정준희 교수가 분석이라고 할 것도 없고 만약에 그걸 윤희숙 의원이 믿었다라면 된통 당하고 있는 거야.
어. 음. 음.
그리고 그 사례가 아까 이혜훈 의원 얘기했잖아.
아.
이혜훈 전 의원.
음.
이혜훈 전 의원도 마찬가지야. 언론에서 굉장히 정말 경제학자 출신으로서 뭐 이 지금 보수 정당에서 새, 어떻게 보면 새로운 인물처럼 그렇게 계속해서 키워줬거든.
음.
음.
그래서 방송도 많이 나오고 그러다가 왜 하차했어? 그때 돈 빌린 거 나와 현금으로 빌렸다 나온 얘기 나오니까 들다같이 달려들어가지고
음.
맞아요. 작사를 냈지.
이 돈을 자산이 이렇게 많은 사람이 왜 그 돈을 빌렸느냐부터
음.
음.
아, 뭐 멀리 갈 것도 없어요.
시작해가지고
당장 이준석만 봐요. 처음에 따릉이 탔다고 막 닥친 대로 막 엄청나게 빨아줬잖아.
그렇지. 제일 웃기는 게 자 우리 주제 바꾸는 겸 시작을 해서 이걸로 나가자.
어, 어. 잠깐만요.
음.
뭐
여러분 지금 천구백 분이 들어와 계세요?
여기에?
어?
천, 아, 왜 이렇게 <laughs> 왜 그래? 너무 연극적이야 이거.
어.
연기하지 마요.
그래, 이건 약간 연기다.
뭐 되도 않는 연기를 하고 있어.
나 연기 좀 하면 안 돼?
<laughs> 어, 슬프네.
어, 엊그저께 내가 화장실 간다 그럴 때 떨어뜨린 거 그건 진짜였어. <laughs> 근데 방금은 연기잖아.
<laughs>
연기야.
연기하지 마.
연기할 거야.
왜 되도 않는 연기 안 된다고 형.
너 돼.
하지 마.
뭐 영화 유튜버라고 했는데 남의 연기도 막냐?
아유,
형편없어 아주 그냥 보고
아
아유,
있을 수가 없어.
됐어.
아유, 우스워.
그래서 오늘
야 됐고.
어, 근데 참 지금 KDI 출신 중에 한 명이 지금 문득 떠올랐어.
어 잠깐만 이천 명이야. 미쳤나 봐. 왜 이렇게 많이 봐. 네. 누구야?
훌륭한 분인데 이 보건복지부 장관을 지낸 문형표 씨가 계셔.
네. 어, 문영표 씨요? 나 모르는 사람을 검색해봐야지.
어, 이분은 이분은
뭐 그걸 왜 몰라?
어?
<laughs>
국정농단 때 가장 먼저 구속
네.
아, 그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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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수감된 분이야. 어. 어, 왜 그러냐면은 지금 이 보건복지부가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방역을 포함한 보건의료 업무를 주로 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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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근데 원래 역대 보건복지부 장관은 보건은 저 아래로 치고 복지를 우선 쳐서 왜 복지가 중요했냐면 국민연금공단에 연기금을 운영하는 거야.
음. 음. 복지. 음. 음. 음.
그래서 국민연금이 지금 대기업에 다 투자하고 있잖아.
음. 그쵸, 그쵸.
그래서 삼성이 제일모직과 삼성물산의 합병을 승인해서 된 거 아니야.
뭐 이재용 도와주기도 하고. 예.
근데 국민연금공단의 연기금 관리자가 구속 수감되면서 문형표 장관도 빵에 가는 수모를 겪었지.
네네네네네. 네. 어. 어. 아.
근데 이분도 KDI 출신이에요.
어허. 이분도 KDI 출신이야.
경제학 박사인데 의료 전문가가 아니라 이 재정, 연기금 전문가였던 거지.
야, 이 어. 야, 무슨 하이드라요. 막 여기저기 다 박혀 있네.
음, 하이드라랑 비슷하대.
아, 근데 잠깐만. 우리가 케이디아이를 이렇게 하이드라 같은 불경한 곳에 비유하면 안 되지.
그래서 KDI 그만하고.
근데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데 지금 이천 명이 듣고 있으니까 이거 안 된다고.
어. 어. 아니 지금 지금 영일이 형이 지금 뇌피셜로 막 빵빵 던지고 있는데 이걸 이천 명이 듣고 있어.
빨리 이백 명으로 줄여놔. 어. 그래, 빨리 천팔백 명만 나가세요.
그러니까
<laughs>
음.
진지한 얘기로
네,
아, 그래.
넘어가자고. 그러니까
진지한
진짜 두 번째
내가
얘기로 나.
주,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갑시다.
바꾸려고 한 게 두 번째 주제가
음.
아, 잠깐만. 근데 우리 예상은 하고 넘어가야지.
음.
뭐
윤희숙 사퇴를 민주당이 받아줄 것 같아요?
안
사퇴?
어.
받아준다고 내가 얘기했잖아 아까.
아, 형의 예상은 그건
아, 이 사퇴는
아, 정리한
거고
이
거야.
정리한 거야?
사퇴는 흐지부지 끝날 거야.
저 사람 얘기 듣지 마 이제.
<laughs> 같은 얘기 하는데 왜 그래?
아, 아니, 받아주자는 마이너리티 리포트도 민주당 내에 있다.
어. 어, 있기는 있다 정도였고.
그리고 국민의힘은 저건 진정한 사퇴이므로 사퇴에 찬성하겠다는 거야.
어.
표결을 한다면.
음.
그러면 이제 국민의힘은 다 표결해서 뭐 사퇴 찬성.
네. 어.
그럼 민주당이 다수 의석이니까 민주당이 부결시킬 수도 있고 가결시킬 수도 있다고요.
네. 음.
그러면 지금 국민의힘은 꽃놀이패야.
음.
부결시켜도 야, 저 사퇴한다는 사람을 민주당이 막아섰네.
그러네. 어.
또 가결시켜도 잘랐네.
그러니까 여러분 앞으로 또 언론에서 무슨 기사가 나올지 지금 최평님이 다 얘기해 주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음, 하여튼 이제 그만 그만.
그 그런 얘기 그런 얘기 듣고 아, 딴 생각하시면 안 된다. 넘어가요. 다음.